여보세요?
고은별, 당신 딸 맞나?
여보세요? 은별아! 은별아! 은별아!
진안그룹 비자금 내역에 대해 직접 자진 출 사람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짓을 했습니다. 고태희 대표의 가면을 벗겨주십시오.
가족의 추악한 비밀과 진실.
겁내지 마.
세상 사람들이 너란 존재를 잊어가고 널 아릿한 추억으로만 기억하길 바래.
제 말씀 좀 들으세요.
복수의 칼을 갈아 적의 심장을 겨누고
안정현! 넌 쓰레기야.
정연아.
그런데 내 딸 은별이가 돌아왔습니다.